현실 같은 화면, 화면 같은 현실. 박경리. 허무의 심연 같은 눈동자, 이제는 세상에 없네. 삭풍도 벌판도 언덕배기도 없네. 오지마을 늙은 농부가 해걸음의 그림자로 남았는가. 아, 아, 옹달샘 목욕하는 새 한 마리 없네. 찾아볼 수 없네. 지상에 머리 박고 발바닥은 허공에서 돌고 도는 비보이의 묘기. 봉남새같이 차려입은 여가수는 석양을 꿈꾸듯 눈 감으며 노래하고, 가짜 대머리 치고 만지는 맞박이는 고달픈 인생살이 달래려 하는가. 용무늬, 꽃무늬, 나비무늬 눈부신 의상, 천근 만근 같은 귀걸이 목걸이의 모델. 힘과 애수와 개그와 풍요가 넘치고 넘쳐서 무대는 휘청거린다. 하기는 그래. 다 먹고 살기 위한 고개사들. 눈물이 난다. 현실 같은 화면, 화면 같은 현실, 종이장 같은 현실. 풀 한 포기의 탄식도 없네. 나비 한 마리 목축일 이슬방울도 없네. 불쌍한 가로수들 침묵하고 공산품 공장의 건조한 바람 바람, 컨테이너 산적된 항구에 일몰이 오고 어디로 가는지, 어디에서 흩어지는지. 화면 같은 현실, 현실 같은 화면.
아, 아, 굶주림 같은 풍요로우며 쓰레기 더미 같은 풍요로우며 죽음에 이르는 풍요로우며 눈물이 배어들 땅 한치가 없네.